안녕하세요, 드림스케치입니다. 썸네일 보고 들어오신 분들 계실 텐데 일단 어그로가 맞고요. 근데 어그로가 아니에요. 이게 뭔 말이냐면은 이제 제가 일주일에 매일 포나 영상 7개랑 그리고 화요일, 금요일 발로란트 2개에서 총 9개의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었는데 이제 저도 현생을 살아야 되다 보니 이제 유튜브에 힘을 좀 빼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매일 올리던 영상이 이제 불규칙적으로 유튜브 각이 나오고 그걸 편집을 할 때마다 올릴 것 같아요. 이제 매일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습니다. 결국 뭐냐? 매일 올리는 드림스케치는 은퇴다. 하지만 이제 불규칙적으로 취미생활로 올리는 드림스케치는 데뷔를 했다. 이 얘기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불규칙적이지만 올릴 때마다 봐주시는 분들을 위해 좀 더 퀄리티를 올려보거나 괜찮은 아이디어를 가지고 와서 영상을 찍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새로 데뷔하는 불규칙적인 드림스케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